솔크 카리나, 크리스마스에 나랑 케이크 먹고 갈래? 초대에 반응 터졌다. 그룹 에스파 멤버 카리나가 약속 없는 크리스마스 케이크 flirting을 선보여서 화제다. 카리나는 최근 자신의 소셜미디어 SNS 계정에 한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에서 카리나는 크리스마스인데 약속도 없고, 그치, 크리스마스에는 케이크지. 나랑 케이크 먹으러 갈래? 라고 말하며 사랑스러운 매력을 발산했다. 카리나는 설레는 멘트뿐 아니라 트위드 원피스의 화려한 주얼리, 웨이브 헤어스타일로 매력을 한껏 끌어올렸다. 해당 영상은 자신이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커피 브랜드의 광고 영상이다. 해당 멘트는 영화 여는 홀화살과로 봄날은 간다 닫는 홀화살과로에서 이영애, 은수가 유지태, 상우에게 건넨 유명 대사를 패러디한 것으로 팬들은 이에 EJ, 고맙다, 크리스마스의 카리나 라니라며 들뜬 반응을 보였다. 한편 카리나는 최근 솔로곡 Good Stuff, Good Stuff를 공개했다.